오늘 말씀은 영적 세계를 알자 하는 것인데 아무나 영적 세계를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특별히 알려주시는 분들한테 있다는 거죠. 말씀 속에 있다는 거야, 영적 세계가. 그래서 영적인 문이 누가 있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이 영이세요. 그리고 또 누가 영이에요? 하나님이 사람을 영으로 주셨잖아요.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생영이 된지라. 사람이 영이 있어요. 그죠? 영과 혼이 있다고 사람은. 또 누가 영이 있을까? 마귀가 영이고 천사가 영이에요. 그죠? 믿으십니까? 근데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안 보인다고 무시하면 안 되죠. 그래서 안 보이지만 다 영적인 존재가 있어요. 천사도 영적인 존재가 있고 마귀도 사탄도 영적인 존재예요. 근데 마귀의 졸개들이 뭐냐면 귀신들이에요. 귀신들. 마귀는 한 놈이에요. 원래 한 놈. 한 놈 마귀인데 마귀가 졸개들, 쫄따구들이 뭐냐면 쫄병들이 귀신들이에요. 귀신들이 와서 우리 사람한테 붙어가지고 괴롭게 하는 거야. 천국으로 가지 못하도록, 믿음으로 구원받지 못하도록 그렇게 방해하는 게 귀신들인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은 도적이 오는 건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예수님이 오셨다고 그러죠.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를 은혜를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2장 보면은 10절을 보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고린도전서 2장 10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라도 통달하시느니라.
하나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니.
여기서는 지금 성령을 말씀하고 있죠. 성령을 말씀하는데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한테 성령을 보내셔가지고 우리가 성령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가 영적인 세계를 깨닫게 되는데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우리 영의 깊은 것까지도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장 2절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장 2절. 성경을 평상시에 많이 보면 빨리 찾죠. 히브리서 1장 2절.
아멘.
이 모든 날 시작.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여기 보니까 모든 세계를 지었다는 것은 우주뿐 아니라 저 둘째 하늘, 셋째 하늘 다 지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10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여 또 주여 시작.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음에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여기 보니까 하늘을 지었다. 그 말은 우리가 보이는 이 하늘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늘은 영적인 하늘이 있는데 그 하늘 위에 두 번째 하늘이 뭐냐면 공중권세, 거기에 귀신들이 살고 있어요. 기도를 응답하지 못하게 만들고 거기 사탄이 그를 쫓아냈어. 하나님께서. 그래서 세 번째 하늘이 하나님이 계신 곳이요. 우리 예수님이 그로 올라가셔 지금 계신 거예요. 하늘에 보좌가 있는 곳이 세 번째 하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하늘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스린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하늘에서 공중권세 잡은 자가 그를 쫓겨났는데 그 하늘이 어떤 하늘이냐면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수면이 깊은 위에 있다. 창세기 1장 2절 맨 앞에 보면 그 얘기가 나와요. 하늘을 지으실 때 하나님께서 거기다 지으셨다는 거예요. 거기다. 창세기 1장 2절.
아멘.
땅이 혼돈하고 시작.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여기서 보니까 땅이 혼돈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지으실 때 거기 이 우주가 혼돈 속에 있은 거예요. 질서가 없었어요. 아주 어두워요. 그래서 공허하고 흑암이 있는 깊음 위에 그 위에다가 하나님이 신이 운행하는데 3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생기게 됐고 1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그 사건이 어둠 흑암 가운데 빛이 있으라 했는데 거기에 빛이 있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빛을 햇빛이 아니고 하나님의 빛이에요. 명령하니까 빛이 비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로 악한 마귀가 나중에 추방돼요. 그래서 악한 마귀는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고 살아야 되는데 악한 마귀가 어떤 거냐면은 처음에는 천사들이 있었죠. 천사들이 가브리엘 천사, 좋은 소식을 전하는 마리아에게 나타났던 가브리엘 천사가 있고, 전쟁을 하고 질서를 잡는 미가엘 천사, 천사 대장들이죠. 수만 수천의 천사들이 있는데 대장들만 지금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에 또 루시엘이라는 천사가 있었어요. 루시엘이라는 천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름다운 영광을 가지고 하나님이 너무너무 멋있고 아름답게 천사를 지으셨어요. 루시엘 천사가 빛나다는 뜻이에요. 나중에 말씀을 찾아보면 루시엘 천사는 계명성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새벽별, 너무너무 빛이 아름답기 때문에 루시엘 천사가 새벽별이라는 이름을 가졌는데, 여기 보게 되면 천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움직여야 돼. 어? 말씀을 따라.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천사는 바로 추방돼요. 어? 영이기 때문에. 시편 103편 19절 보면 말씀을 따라 움직이는 천사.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천사는 그냥 추방돼요. 왜냐하면은 회개할 기회가 없기 때문에. 시편 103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천사는 말씀을 순종하고 살아야 돼. 근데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천사들은 바로 용서가 없어요. 용서가. 시편 103편 20절 19절 20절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고 천사들을 움직인다는 거예요. 명령을 따라서 움직여요. 우리도 말씀의 명령을 순종할 때 능력이 나타나고 우리가 하나님의 지배를 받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명령으로 받지 않고 그냥 흘러가는 말씀을 들으면 우리한테는 삶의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천사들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를 듣고 움직여요. 순종하는 거예요. 그런데 천사들은 한 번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기회가 없어요. 쫓겨나요. 그래서 추방당하죠. 응? 오늘 말씀에 그 천사들이 얼마나 많은지 히브리서 12장 22절에 보니까 천만 천사가 있다. 어마어마한 천사가 있어요.
히브리서 12장 22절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찾아보는 게 공부야, 공부. 12장 22절.
아멘.
22절 그러나 너희가 시작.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되신 의인의 영들과, 물론 하나님의 천사들이 천만 천사라들은 어마어마한 셀 수 없는 무리다.
모임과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천사가 너무너무 많죠. 근데 우리한테 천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나한테 천사가 있을까, 없을까? 고개만 끄덕거리지 아멘 해야죠.
있어요. 아멘. 있다고 그랬잖아요.
마태복음 18장 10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0절. 우리한테 천사가 있나 없나 봅시다. 마태복음 18장 10절.
아멘.
삼가 시작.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내 항상 뵙느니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배옵느니라. 그러니까는 삼가 지금 예수님이 어린아이 하나를 놓고 아주 소자 중에도 업신여기면 안 된다 그 말 하시면서 지금 그 말씀을 하셨는데 아주 작은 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얘들한테도 천사가 다 있다는 거예요. 어린이도. 그러니까 우리는 천사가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우리도 천사가 다 있어요. 적으면 한 명, 보통 두 명 정도 천사가 있어. 그래가지고 보호하고 항상 지켜주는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때 천사가 말을 우리를 따라다녀요.
아멘.
순종하지 않고 불평하고 짜증하고 거짓말하고 속이고 하면은 마귀한테 속하는 거야. 응? 요한복음 요한 1서 3장 8절에 보면 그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 속하나니. 죄를 짓고 죄를 짓고 불평하는 생각을 하는 순간 마귀한테 넘어가는 거야. 내 생각이. 마귀한테, 마귀 그룹으로 들어가 버려요. 그러니까 거짓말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사는 건데, 그러니까 불평하고 짜증하는 생각을 하는 순간 마귀한테 속해버려요. 응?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한테 속하나니. 그런데 우리가 감사하고 하나님 영광 드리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는 순간 천사가 들러붙어 천사를 도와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에 따라서 천사를 끌어당길 것인가 귀신을 끌어들일 것인가 내가 결정하는 거야. 그죠? 어? 그러니까 땅에서도 여기 보면은 무엇인지 땅에서, 응? 그죠? 그 바로 19절 찾았은 게 봐요. 19절 진실로 너희에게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이르리라.
땅에서도 합심하여서 뭘 이루면 되는데 두세 사람이 내 이름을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 중에 있느니라.
땅에서도 그러니까 18절에 뭐 나왔냐면 땅에서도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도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땅에서 하늘에서 하늘에서
땅에서 먼저 풀어야 돼. 풀고 매는 것은 축복을 내가 받을 준비를 하고 축복을 갖다가 그냥 받지 못하는 것은 내 마음에 달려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냉정하시고 무서운 분이기 때문에 축복을 안 받는 못 받는 게 아니에요. 내가 생각을 잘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믿으십니까? 내가 믿음의 생각을 하면은 하늘이 열리는 거야. 그냥 하늘 열어주시옵소서 복을 내려달라고 소리 아무리 질러도 소용이 없어요.
아멘.
여기 나와 있잖아. 너희가 땅에서도 매면, 맨다는 것은 뭐예요? 잡아 묶는다는 거야. 묶어. 응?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인데 하늘 창고가 묶여버려. 땅에서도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단 말이에요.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된다? 하늘이 열리는 생각을 해야 돼. 말씀으로 순종하는 생각을 해야 돼.
아멘.
감사하는 말을 해야 돼요.
아멘.
불평하는 생각하고 모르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것을 드리지 못하고 우리가 마음을 드리지 못하고 물질을 드리지 못하고 내가 어떻게 좀 땅에서도 잘 살아볼까 하고 엉뚱한 데 생각을 하고 땅에다 투자하면은 귀신들이 갖고 노는 노름에다가 내가 던지는 거야. 정신 차려야 돼. 그래 우리가. 응? 일생 살아도 살아도 계속 쳇바퀴를 도는 걸 내가 기도해 보니까 그런 거예요. 응? 생각 한번 믿음으로 잘못하면은 평생 고생해. 한 번 잘못하면요. 응? 한 번 내가 생각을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은 평생 귀신한테 끌려다녀. 그걸 알아야 돼. 믿음으로 똑바로 서야 돼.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8절에 그러잖아요. 믿는 자들은 심판을 받지 않는 것이요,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독생하신 그 이름을 믿지 않기 때문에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그러니까 천사가 많지만 또 천사가 많은 반면에 지금 뭐가 울면서 달라들고 있어? 귀신들이 울면서 기회를 엿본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18절에 뭐냐면 깨어라. 너희 대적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다고 하잖아.
언제요? 죄 지려고 할 때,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할 때, 불평할 때, 응? 뭔가 또 불평거리를 찾으면 그때 벌써 귀신이 와 있는 거야. 그 불평하는 말을 타고 딱 들어와 나를 점령해버려. 나를 죽게 만들어요, 귀신이. 응? 그래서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우리를 도적질하고 오는 거야. 우리 삶을 멸망시키고 결국 어떻게 한다? 죽이려고 오는 거다. 응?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런 말이 흘려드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말씀이다. 살아있는 말씀. 그래서 구약성경에서는 모세에 나타났던 것들로 천사가 나타난 거야. 사도행전 7장 30절에 보면 모세가 나타났다, 신에서 나타났던 것도 여호와가 나타난 게 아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같은, 천사가 같은 거야. 응? 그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직접 나타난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 1장 18절 보면은 뭐라고 나오냐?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찾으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못 찾죠. 요한복음 1장 18절 한번 보겠습니다. 성경을 빨리빨리 찾아야 돼. 요한복음 1장 18절 본래 시작.
본래 하나님의 하나님께 계셨다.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신 바 되니라.
독생하신 하나님의 나타나신.
그러니까 우리는 모세가 하나님을 봤다고 말하지만 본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고 말하잖아요. 본래 하나님은 본 사람이 없다. 본 사람이 없는데 한 사람도 본 사람이 없어요. 근데 봤다면 하나님의 보내신 천사를 본 거야. 천사. 응? 사도행전 7장에 보면 천사가 나타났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천사가 구약성경에 율법을 줬다. 야곱과 씨름했던 그 천사도 하나님이 보낸 천사였다는 거예요. 야곱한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가지고 야곱을 씨름하게 만들고 얍복강가에서 이스라엘의 이름을 주었잖아요. 천사가 나타나신 거예요. 영적 세계는 어떤 거예요? 천사가 세계가 있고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았던 그 사탄, 마귀, 루시엘 천사였는데 추방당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루시엘 천사가 내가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했다 한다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응? 마귀는 한 놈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사야 14장 12절 보면 이사야에서 시편 바로 이사야가 있어요. 14장 10절.
14장 12절이네요. 구약성경 984. 12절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느냐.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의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하나님의 무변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에 앉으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에 위에서 앉으리라. 14절 내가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구름에 올라가 높은 이와
이 그런 마음 먹었어요. 루시엘 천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 대장이었는데 너무너무 아름답게 찬란하게 하나님 지었어. 창조물이야. 근데 지가 봐도 너무 아름다우니까 수많은 천사들이 찬양하니까 지가 높아졌어, 마음이. 그래서 나도 하나님처럼 높아지고 싶다 하는 마음을 먹는 순간 하나님이 하나님같이 다 높아지고 싶다는 교만한 마음이 들 때 하나님이 추방시켜버렸다는 거예요. 어디로? 아까 읽었던 창세기 1장 2절에 흑암이 깊음에 있는 그 우주 공간 아주 깜깜한 곳에 추방시켜버렸는데 그 추방시킨 마귀가 하나님이 지었던 에덴 동산에 하와한테 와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말씀을 불순종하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귀신이 돼가지고. 그리고 마귀는 한 놈인데 그런데 부리는 그 귀신들은 수도 없이 많죠. 수도 없이. 수를 세알 수 없이 많아. 그 귀신이 와가지고 마귀가 뱀이 돼서 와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든 그 하와 아담을 죄짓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죄짓게 만들었어요. 결국은 죄짓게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원전에 그걸 하나님 아셨어요. 선악과를 따먹을 줄 아셨어. 그래서 따먹고 죄에 빠진 아담을 구원하려고 하나님이 그 아들이 돼서 오신 거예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거죠. 그걸 이미 계획 속에 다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는 아담이 죄질 걸 알았고 그 죄에 빠지게 되면 그 죄를 짓게 했던 마귀를 멸하려고 오셨다는 거예요. 멸하는 건 십자가에서 죄를 위해서 피 흘리셨잖아요. 예수님이. 피 흘리는 순간 마귀는 이제는 그 죄가 다 사해졌기 때문에 불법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는 것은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 그거예요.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 히브리서 2장 14절은 그가 혈과 육을 지니심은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는 거예요.
마귀를 멸하러 오셨어요. 그런데 왜 마귀가 지금도 들떠서 돌아다녀? 응? 이미 마귀는 머리가 깨졌는데 그 졸개들이 아직까지도 예수님 오실 때까지는 아직까지 기회가 있어. 그래가지고 우는 사자같이 아직도 덤비고 다녀요. 응? 이미 추방돼. 그래서 요한복음 12장 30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세상 마귀가 쫓겨난다 하는 말씀이다. 그죠? 요한복음 12장 31절. 요한복음 12장 31절. 이제 이 세상 임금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세상 임금은 누구예요? 마귀예요, 마귀. 응? 세상 임금은 옛뱀, 마귀라고도 하고 거짓 말하는 자, 거짓의 아비, 마귀란 말이에요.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언제 쫓겨나요? 완전히 쫓겨나는 것은 이제 물론 쫓겨났어. 이미 쫓겨났는데 완전히 쫓겨나는 것은 저기 구렁텅이 무저갱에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심판주로 오실 때 그걸 완전히 잡아서 묶어 넣어 놓을 거예요. 지금 아직까지도 유혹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그래서 성도들을 유혹하고 마귀가 지금도 아직 귀신들이 날뛰고 있는 거죠. 마귀는 왕초가 하나지만 그의 졸개들이 귀신들이요. 쪼무레기들, 쫄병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보면 예수의 말씀을 명령으로 받지 않으면 오늘 12절 찾았으니까 50절 찾아봐요. 12장 50절 49절 50절입니다. 내가 자의로 말하는 것이 아니요. 시작.
내가 자의로 말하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할 것과 말할 것과 이룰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자기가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누가 계시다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 계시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계셔서 아버지의 말을 예수님이 대신 하신다. 그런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의 말씀이 뭐다? 명령이라. 명령이요, 명령이 생명인 줄 아노라. 영생인 줄 아노라. 그의 명령이 영생이다. 말씀이 영생이에요. 그래서 그 말씀을 명령으로 받을 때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그냥 흘려버리지 않고 명령으로 받을 때 우리가 영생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에도 그 말씀을 하십니다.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다. 진리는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거예요. 거짓말이 아니라 변질되지 않아. 시간이 된다고 해서 바뀌지 않아요. 진리는. 응?
진리가 어떤 거예요? 오늘 해가 떴는데 내일도 해가 뜬다는 거예요. 그것이 진리야. 변하지 않는 거죠. 요한복음 17장 17절 그들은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다.
아버지 말씀은 진리입니다.
아버지 말씀이 진리라는 거예요. 17장 17절이죠. 또 아버지의 말씀은 어떻게 예수님이 6장 요한복음 6장 23절에 그죠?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영이요 생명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영이요 생명이래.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들어야 돼요, 안 들어야 돼요?
들어야 돼.
순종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그 말씀을 순종하고 말씀을 명령으로 받을 때 생명을 얻게 되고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순종. 아멘.
그래서 이 마귀가 쫓겨나면서 루시퍼가 됐고 우리 인간들한테 세계에서 계속 역사해요. 언제 역사해요? 우리가 틈을 줄 때 역사해요. 틈. 화를 내고 거짓말하고 노할 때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그랬잖아요. 미워하면 이미, 노하면 이미 그 안에 생명이 없다고 그랬어요. 화를 내면 안 돼. 성질 내면 안 되고, 그리고 거짓말하거나 불평하거나 그럴 때 마귀가 우리한테 들어온단 말이에요. 영적 세계를 안다는 것은 하나님이 영적인 분이고 또 성령님이 영적인 분이시죠. 그 다음에 천사가 영적이에요. 귀신이 영적인 사람이에요. 영적인 거예요. 귀신들이. 마귀가. 그 다음에 우리도 영적인 거예요. 우리 영혼이 있잖아요. 영혼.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어서 우리는 영을 가지고 있어. 짐승은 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짐승은 영이 없어요. 혼만 있어. 혼. 그냥 죽으면 끝나는 거야. 짐승은. 응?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세계를 하면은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만 따라하고 하나님만 섬겨야 돼. 불평하지 말아야 돼. 거짓말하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은 것, 그런 걸 우리가 하면 안 돼. 응? 술 먹지 마라, 담배 피지 마라, 뭐 성경에 기록하지 없다고 그러지만 그것은 술 취하지 말라 그랬잖아. 이런 방탕한 것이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갈라디아서 5장에 나오잖아요. 술 취하지 마라. 이 방탕한 것이. 술 취하면 방탕하게 돼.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할 수가 없어. 흔들려가지고. 뭐가 죄악인지 뭐가 지옥인지 뭐가 천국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술 취하면. 분별이 안 돼. 그러니까 죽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자꾸 술을 먹고 그러다가 결국 어떻게 목숨을 끊잖아. 갑자기. 이 마음을 지킬 수가 없어. 술을 먹었기 때문에. 이게 죽음인지 아닌지 몰라. 술 먹은 홧김에 죄를 짓고 감독관이, 그 교도소 감독관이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죄를 짓고 들어왔나 그러면 홧김에 죄를 저지를 때 홧김에 술 먹고 홧김에 순간 견디지 못해 홧김에 남을 때리고 남을 흉기로 위협하고 홧김에 죄를 짓는 거예요. 홧김에 어떻게 해요? 옥상에서 뛰어내리잖아. 홧김에. 술 먹었기 때문에 술김에 뛰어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 먹으면 어떻게 돼요? 분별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홧김에 하는 거 하게만 죄짓게 만들고 하는 것은 누가 하는 거다? 귀신이 하는 거예요. 귀신이. 귀신이 알면은 귀신한테 딸려가면 돼요? 안 돼요? 쫓아버려야 돼. 대적해. 너의 대적마귀. 우는 같이 사자같이 덤비는 대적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돌아서리라 그랬거든요. 그냥 나가줄래? 그렇게 말하면 친해가지고 제일 좋아하는 자를 더 들러붙어. 저주해야 돼. 저주. 이 더러운 귀신을 내가 저주한다. 떠나가라. 그렇게 할 때 나를 치려서 떠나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베드로후서 2장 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마귀를 저 구덩이통에다 가뒀다 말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뒤에 맨 뒤에 보면은 계시록.